사모님도 하나. 애기들 거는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애기 둘, 두 개, 두 개. 그러면 어, 여섯 개 더 가지고. 굳이, 굳이 여섯 개. 집사님 하나 더 가져요. 집사님 것까지. 일곱. 네. 장로님은, 어, 권사님, 그거 예집가하고 대은이, 어?
아니, 오후에 올 거예요. 지은이하고
입으로 오기로 했어.
예, 못 온다
어.
지은이하고 신랑이
네, 은정이 거하고 애기들 둘만 빼도 여섯 개 더 가져가시면 돼요. 네. 여섯 개. 어. 하나 더 가지고. 네, 전부 일곱 개만 가져가시면 돼요. 애기 저기 저기 라온이 하고. 네. 설 집사님 것까지 두 개. 네. 아, 지훈이 못 오니까 두 개 가지고.
저는 민영이
어, 네 개 가지고. 얼른 나오시, 얼른, 얼른. 최권사님 거. 하림 거하고 하림.
이따 이때 제목을 안 적었어요.
아, 그러면 여러분 우리 어, 새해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도와 교역자 간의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로 목사님 가정이 못 오셔서 저와 사모님과 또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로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어서 우리 성도와 당회원 간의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로님들 나오시고 성도와 당회원 간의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럼 우리 성도와 성도님들 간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 같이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참 감사하네요. 아, 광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간식이 준비된 거죠? 예, 오늘 간식은 우리 장순자 권사님께서 이렇게 찬조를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은 우리 박수로 축하하고 또 축복하겠습니다. 아, 우리 마지막 찬송입니다. 찬송가 일 장 만복의 근원 하나님은 한 장 드리고 축복 기도함으로 신년 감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다. 지금은 우리의 인생과 역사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내주교 통위로 충만하심의 역사하심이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한 해를 열며 신년 첫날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평안과 축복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와 이들이 머무르는 삶의 현장과 경영하는 사업장과 가정의 앞날과 자녀들의 미래와 우리 하늘뜻교회 성도님들이 머무르는 모든 삶의 환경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